진짜 뭐 이렇게 어렵지? 야, 너 진짜 일 등한 기쁨이 있다.
그냥 하는 거지 뭐.
야, 진짜. 너 영재 어떻게 갔냐? 멈춰 들고 왔냐?
아니, 너랑 나랑 피씨방 같이 하는데 왜 너만 잘 되냐?
아, 나 잘 모르겠다, 진짜. 진짜.
자, 얘들아, 오늘은 기말고사 남은 진도를 나갈 거야. 수업하자.
아, 쌤, 아. 진도예요, 진도는. 아.
뭐야, 너희 불만 있어?
네, 저 불만 있는데요.
너 어디 나랑 해보자는 거야?
아니, 다른 선생님들은 다 자습 주시는데 왜 선생님은 자습 안 주세요?
너 왜 선생님한테 무슨 말버릇이니? 당장 따라 나와.
아, 진짜 얘들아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 아, 진짜 조용히 좀 해라고. 너.
나?
어.
공부만 잘하면 다냐? 눈에 뵈는 게 없지? 아이.
저 공부도 못하는 게 왜 이렇게 유난이야. 짜증나게.
예, 김머리 이거 삼 번에 뭐라 하냐? 와, 진짜 틀린 것 같은데?
아, 이거 오 번 나왔던 것 같아.
야, 오 맞지? 와, 진짜 이거. 와.
<laughs> 야, 이 문제 사 번이야. 선생님이 너희 낚으려고 바꿔서 낸 거잖아. 수업에 말한 거.
이게?
아니, 이거 진짜 수업 시간에 그대로 설명해줘서.
그니까, 나도.
어, 나는 이거 무조건 오 번이라 생각해.
그니까.
어, 답 나와보면 알겠지 뭐.
그래, 뭐 그렇겠지 뭐.
아, 아, 드디어 끝났다. 이제 놀자 좀.
아, 드디어 끝났어. 진짜 개 피곤해. 말이 안 돼, 이건. 아.
아니, 구라 좀 치지 마. 너 게임하다가 밤샌 거 아니야.
야, 장난하는 거지, 진짜. 야, 이제 노는 것만 남았어. 그것만 신경 쓰면 돼, 진짜로.
자, 얘들아, 오늘은 시험지 채점을 할 거야. 선생님이 부른 순서대로 나와서 자기 시험지 보고 사인하면 돼. 그럼 성탁이부터 나올까?
어, 성탁아, 이거 너 시험지 맞지?
네.
이렇게 일 번은, 어, 일 번 맞았네? 음, 이 번은, 아, 여기서 실수를 했네. 여기 삼 점 감점할게.
어? 계산 실수만 한 건데 일 점만 깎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성탁아, 선생님은 채점 기준을 보고서 그거에 맞춰서 최대한 줄 수 있는 만큼 점수를 준 거야. 그리고 이건 너가 요구할 게 아니라 선생님 고유 권한이야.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딱 마지막 계산 실수만 한 건데 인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인정할 수 없다고? 선생님이 보기에는 너가 여기서 실수를 한 게 명백한데?
아, 저희 삼촌 물리학과 교수인데 이거 교육청에 안 고쳐주시면 정식으로 문제 제기할 거예요.
너 선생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이거 이해할 수 없으면 너 사인하지 말고 그냥 나중에 사인해. 자, 다음 사람 나오자. 자, 얘들아 집중. 오늘 선생님이 너희한테 줄 선물이 있어.
어? 쌤, 선물이 뭐예요?
어, 사실 우리 반 중간고사 성적표가 나왔거든?
아, 아,
아,
근데 얘들아, 얘들아, 우리 반에 전교 일, 이 등이 둘 다 있어. 어, 우선 전교 일 등은 범준이야. 얘들아 모두 축하해주자. 박수 쳐주고. 범준아 진짜 수고 많았어. 근데 성탁아, 넌 아까 왜 일어났던 거야?
아,
혹시 너가 일 등인 줄 알았던 거야?
아, 진짜 쟤는 맨날 저 자는데 왜 쟤가 전교 일 등이야.
아, 잘렸다. 아, 배고픈데 라면이나 먹을까?
어? 야, 나 오늘 수업 때 못 들은 거 있는데 한 번만 가르쳐주면 안 돼?
근데 네가 수업을 제일 열심히 듣지 않냐?
야, 나도 사람인데 못 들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아, 그럼 대충 알려줄게. 가져와봐.
어떡하, 어.
그래서 얘 피가 피에이치보다 작아. 이게 원래 제대로 알려주려면 진짜 오래 걸리거든. 근데 내가 너무 배가 고파서 아, 이건 뭐 알아서 하고. 근데 알맹이 내용은 다 알려줬거든. 그러니까 너 혼자서 공부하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아니, 쟤는 맨날 자면서 어떻게 다 알아? 나는 맨날 사회독 해도 알까 말까 하는데. 짜증나. 재수없어. 아, 김범준 폰을 풀 수 있으면 딱 좋은데. 아, 뭐야. 지문인식이잖아. 야, 범준아.
어.
그 미적분학 과제 언제까지였지?
사 일까지였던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확인해볼게. 어, 사 일 맞아, 사 일 맞아.
어, 고마워.
어.
그럼 이제 지문 찾기 실험을 해볼까요? 밝은 색과 어두운 색 종이 등 지문을 찍어 놓을 곳과 연필가루, 밀가루 등
지문 채취 키트를 하나 사야겠다.
아, 맞다. 수업 가야 되지.
아, 쟤 왜 자꾸 핸드폰 들고 다니는 거야?
자, 모두 시험 끝났다. 손 머리 위로. 손법이 그만 보고. 자, 그럼 이제 뒷사람부터 시험지 거도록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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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끝났다.
화장실이나 가자.
내 자리에서 뭐하냐?
아니, 답 그냥 확인해 보려고. 아무것도 아니야. 아, 삼십삼 분인데? 울릴 때쯤 됐을 건데?
뭐야, 알람 누구 거야? 너?
저 맞춰놓은 적이 없는데.
일단 범준이나 따라나오고 다들 시험 계속 봐.
저 한 적이 없는데.
좋아, 됐다.
아, 큰일 났다. 이럴 리가 없는데. 내가 이 시간에 알람을 설정한 적이 있었나? 아.
자, 머리 뒤로. 자, 뒷사람부터 시험지 걷어오도록 하자. 자, 시험지 확인 모두 끝났으니까 나가면 되고 범준이 잠깐 기다려.
아니, 선생님, 저는 진짜, 진짜 핸드폰 알람을 맞춰온 적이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시험 도중에 네 알람이 울린 것도 맞고 핸드폰 전화를 꺼나 했었던 것도 너의 책임이니까 징계를 피하는 건 약간 어려울 것 같구나.
어? 이거 뭐냐? 저 뭐냐? 뭐야 저거? 이거 진짜야?
학생 징계 공고?
저 진짜야?
김원준이네?
그러니까.
정신이 안 됐다.
맞아. 그때 알람이 울리자마자 친구들 모두가 당황하면서 자신의 가방을 확인하면서 그래, 자기 가방 속 폰을 확인해보기 시작했지. 근데 그때 유일하게 자기 폰을 확인하기 전에 청탁이는 나랑 가방 그리고 내 반응을 살피다가 눈이 마주쳤어.
뭐야, 알람 누구 거야?
그때? 한 달 전 체육시간에 사물함에 뒀던 내 폰에 흰 가루가 묻어져 있어서 의심스럽게 생각했었는데 그 흰 가루랑 관련이 있는 건가?
어? 어, 이거 뭐냐?
아, 내 가루약이야, 가루약. 아파가지고.
아, 알람이 언제 맞춰졌는지 설정 시간을 확인해보자. 그 체육 시간에 성탁이는 분명 수업 시작 직후에 아프다며 교실을 나갔지. 그때가 이 교시였으니 범인이 성탁이라면 알람 설정 시각은 대략 열 시 삼십 분쯤이겠군. 뭐야, 진짜 소름 돋네. 알람이 열 시 사십 분에 맞춰졌어. 그 체육 시간이 있던 날 이 교시 시작 직후. 아, 그렇구나. 정말 성탁이가 내 폰으로 알람을 맞춘 거야. 아까 주머니에 있던 흰 가루로 내 주문을 채취하고 아이들이 모두 체육 수업을 듣는 틈을 타서 내 폰을 얻어 그리고 알람을 수학시험 시간에 설정해두고 간 거구나.
어? 네가 빵점 맞은 게 아니 잠깐만, 아니 성탁이 때 성탁이 때문이야.
아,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아, 아직, 아직 잘 몰라.
말이 안 되잖아.
아, 조용히 해봐.
야야야, 그거 김범준 부정행위 한 거 그거 성탁이 한 거래.
진짜로? 뻥치지 마.
그렇다는데?
에? 대박인데? 대박인데, 이거?
야야, 그거 김범준 부정행위 그거 네가 한 거냐?
어떤 소리야, 나 아니야.
그거 애들이 다 알고 있던데 그렇게?
아, 아니라고. 뭐야, 진짜. 성탁아, 괜찮을 거야. 김범준도 아직 심증만 있지 물증은 없어.
근데 성탁이가 범준이 폰 훔쳤대. 대박이다, 진짜. 그러면 그 시험 때 범준이 폰이. 얘들아, 뭐라고? 성탁이가 뭐라고? 아, 아니, 그게 그 성탁이가 사실 범준이 핸드폰 훔쳐서 시험 때 알람 울리게 했다는데요? 그 애들이 그랬어요. 저는 그냥 애들이 들은 대로 말하는.
이번에 중간고사가 일 등 그거, 그거 말이 안 되는데. 아, 범준이고.
아니 그거 성탁이 진짜 좀 쉽지 않아.
그러니까 쉽지 않아.
내가 옛날부터 한번 뭐라 했어.
그러니까.
야, 너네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우리 그 일 등급 얘기, 등급 얘기하고 있는데.
야, 뭔 소리야. 너네 지금 일 등 얘기하고 있었잖아.
아니 뭔 소리야. 듣는 것도 좀 제대로 들어야지. 우리 일 등급 얘기하고 있었어. 좀 착각 좀 하지 마.
알았어. 뭐야, 왜 다 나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봐? 아, 진짜. 성탁아, 너희 담임쌤한테 연락 왔어. 범준이 핸드폰 울리게 한 게 너라면서? 내 이번 시험은 일 등에서 좋아했더니 고작 그런 방법으로 일 등한 거야? 죄송합니다. 이제 너 이번 시험 실격 처리돼서 대학 가 수시로 이제 정시 공부해야 돼. 어떡할 거니 너? 빨리 너네 방 들어가서 공부나 해.
와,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넌 분명 착하고 성실한 아이였잖아, 성탁아. 이 모든 게 다 김범준 때문이야. 그 재수없는 김범준.
범준아, 성탁이가 부정행위를 저질렀다는 게 밝혀진 이상 학교에서는 처벌을 해야 할 것 같아. 근데 처벌의 강도에 있어서는 너의 의견이 가장 크게 작용할 것 같거든? 음, 우선 어, 너를 두 번이나 힘들게 해서 미안하고 너가 시간을 갖고 조금 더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범준아.
네, 선생님. 아, 진짜 너무 화나고 불쾌한 일이었어. 아, 근데 또 성탁이 마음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네. 어떡하면 좋지? 아, 아, 왜 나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지? 아, 이런 성적으로는 절대 영재고 가지 못하는데. 아, 아, 나도 성적 때문에 너무 고생해봤는데 갑자기 성탁이가 너무 불쌍해지네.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성탁이가 처음부터 이런 친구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쩌면 성탁이가 아니라 상황이 너무 안 좋았던 거 아닐까? 옛날에 처음 만난 성탁이 모습은 어땠지? 아, 아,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어? 나 아이스크림 하나 남는데 너 먹을래?
어, 진짜 그랬대? 아, 고마워.
응, 너 먹어.
맞아, 그땐 성탁이가 눈도 예쁘고 참 어, 반짝거리는 그런 친구였는데. 제가 엄청 그 고심에 고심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음, 성탁이를 처벌하기보다는 어, 저는 한번 용서해주고 싶어요, 선생님.
아, 그래, 범준아, 너 마음은 잘 알겠는데 성탁이가 저지른 그런 행동들이 꽤 큰 사안이라서 아예 처벌을 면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 그래도 어, 생각 잘했고 그렇게 먼저 말해줘서 고마워, 범준아.
아, 범준아, 내가 진짜 미안해. 그 모든 게 다 미안해. 내가 널 쉬게 했던 것도, 시험 시간에 너의 핸드폰 울리게 했던 것도, 정말 내가 내 자신이 아니었어.
아, 나도 얼- 그 학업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너무 많아서 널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 이번엔 널 용서할게.
앞으로 개과천선해서 진짜 진짜 좋은 사람 될게.
그래, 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어. 난 이만 가볼게.
염병하네.